담배 다 뽑아서 자기가 다 피우든 버리든 하고 거기다 딱 스무 개 말아서 달러 스무 개 딱이면 그 한 가격이면 이제 선박주소 배치, 예, 완료.
음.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보위부에서 사실은 제가 있을 때, 그러니까 제- 뭐 제가 이제 제가 아는 것만 아니까 제가 있을 때 제일 무서웠던 부분은 보위부가 저희가 이제 한국 드라마 영화 보는 거 이런 게 제일 컸단 말이에요.
<laughs> 네. 음.
그 다음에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마약한 애들이 그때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보위부 사람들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삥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 뭐, 뭐 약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것도 보위부에 잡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걸 왜 알았냐면 <laughs> 우리 학교에 이제 그 보위부 자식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네.
걔네가 그 단속해온 마약을 갖고 오더라고.
어.
그래서 그거를 형님도 그런 걸 하셨는지 혹시
어, 저는 뭐 마약 단속도 하고 좀 백공구도 있었는데,
그 그 그 그 자본주의 그 단속하는 거.
그렇죠. 이제 녹화물 단속은 백공구 연합지휘부라고 하죠.
예, 예, 네. 네. 아, 백공구 연합지휘라고 하나요?
아, 공식 명칭은 그렇게 돼 있죠.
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그룹바 그룹바 하는데, 예, <laughs> 그룹바는 아니고, 어, 백공구 연합지휘부로 돼 있죠.
그룹바 그룹바 하나요?
예.
아,
거기도 있긴 있었는데, 저희 황해도 지역 쪽에서는 이렇게 뭐 마약을 제가 다는 모르죠. 예, 다는 모르는데 제가 있던 지역에서는 그나마 마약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네. 음.
단속을 하긴 했는데 진짜 간혹 뭐 한둘?
음.
예, 그런 정도였어요.
저희 청, 청진에서는 그 뭐 마약으로 총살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위쪽 지역 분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 꽤나 마약을 많이 하고 뭐 하시던 분들도 많더라고요.
예. 거기서 막 <laughs> 마약상도 있어요.
어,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저희 쪽에서는 마약 있겠죠.
예.
있는데 어, 뭐 다른 지역에는 이, 있겠지만 제가 있던 지역에서는 마약하는 사람들이 예, 예, 그리고 거기는 이제 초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거기까지 뭐 마약 들어오려면 들어오면서 또 이상한 사람들은 또, 또 몸수색까지 다 하잖아요.
거기 좀 더- 조금 덜한 것 같더라, 상대적으로. 음, 그쵸.
예, 뭐 여자고 뭐 남자고 상관있나요? 뭐 슈퍼초소에서. 그래서 마약은 잘 모르겠고 한둘이 단속을 하긴 했는데 마약건 같은 경우는 저희도 큰 문제로 취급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상급에 보고해가지고
혹시 백공구에서는 몇 명을 단속, <laughs>
엄청 했죠.
몇 명을 보냈나요?
아! 저는 솔직히 보낸 사람은 없어요. 보낸 사람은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어제 그렇지 않아도 내가 방송하면서 그랬는데 보낸 사람 한 명도 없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왜 보내요?
그쵸. 아, 그러니까 그게 통해요?
아이.
그 예를 들어서 잡혔다.
예.
근데 이렇게 하면 살려줘.
아, 그렇죠. 아유.
몇 명씩 나가요? 단속은?
어, 이 인 일 조.
아, 이인일죠. 그럼 둘만 모이면 되는구나.
그렇죠. 근데 어, 이제 연합 지휘부라고 해가지고 다 보위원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 연합지부 체계가 어떻게 되면 단기간의 책임자예요. 자꾸 보위부 보위부 하는데 <laughs> 사실은 단기간의 책임자고 연합, 이 백공구 연합지휘부는, 그리고 검찰 있고 보안 있고 청년동맹도 있고 근로단체 이게 농군맹도 있고 보위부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단체들이 이제 저 모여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보위원하고 청년동맹 지도원하고 같이 나가고 이렇게 한마디로 군복 입은 사람하고 사회 사람하고 같이 나가는 이런 시스템을 했는데, 가네는 뭐 그냥 뭐 나가서 보위원이든 검찰이든 보안원이든 단속을 당해, 단속을 했잖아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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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네, 예, 아.
그냥 군복 입은 사람들이 처리한 대로 놔둬요.
음.
자기가 뭘 어떻게 할 권한이 없으니까.
그쵸, 그쵸.
예. 아, 넌 나가면 또 그냥 나한테 달궈야 되는데.
보, 보위부는 군복 입잖아요.
그렇죠. 군복 입죠.
예.
그래서 나가서 저는 뭐 한 번도, 근데 상습범이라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 대한민국 티비를 이제 황해도에서 다이렉트로 보잖아요.
아, 그, 그, 그냥, 그 중계, 중계 볼 수 있어요?
예.
형도 보셨어요?
전 뭐 집에 들어가면 그냥 봤죠.
아, 나왔어요, 그냥? 집에서?
네. 채널을 고정 안 시키니까 원래 이제
어. 그 뭐 고정시키잖아요, 티비 다 들어오는 거를.
근데 그 보위부에 있는 사람들 채널 뭐 고정시키는 사람이 있겠나요?
하긴 뭐, 예.
네. 그 검열하는 것 자체가 보위부에서 하는데.
예. 그쵸.
예. 그래서 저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이모컨 툭 돌리면 한국 티비 다 나오죠. 저 볼 거 못 볼 거 다 봤죠.
다 나왔구나, 그게.
예. 그래서 그 나 이제 단속 나가면 이제 이제 한국 드라마를 영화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복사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쵸, 저 씨디랑, 아, 제 때는 씨디였는데 요즘은 이제 유에스비라 그러더라고요.
예. 아이 지금 다 유에스비로 하죠.
예. 예.
그걸로 이제 바로 나오는 거를 일일 드라마 있잖아요.
네.
그걸 다 또 바로바로 해요.
바로바로. 아, 다 거기도 진짜 좋아지는구나.
기술들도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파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좀 처벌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제가 뭐 단속해가지고 처벌한 건 없고, 저는 많이 그냥 뇌물 받고,
네. 아, 자, 잘하셨네요.
많이 많이 야가 만약 많이 받다 하면 더 많이 받고, 근데 그 정도로 막 이제 보구 팔구 하는 사람들은 이거 있으니까요.
네. 아, 이미 다 연출도 다 있고 하니까 그걸 하는 거다.
예, 그래 돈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척 보고선 단속 당하면은 어, 딱 보면 어, 야는 얼마치 가격이라는 게 벌써 견적이 나오죠.
예. 아, 딱 나와요?
예, 견적이 쫙 나오죠. 아, 그러면 그 밑으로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계속 튀기는 거예요. 안 돼, 야, 또 쓰라. 어, 그래서 계속 다 가져오라고는 저희 쪽에서는 이야기를 못해요.
음, 음. 예, 예, 예. 아, 그, 그쵸, 그쵸, 그쵸.
예, 큰일 나는데 지금 뭐 가져 달라고 한대요.
응,
가져오라고 하진 않고 그러면 자기가 갖다 줘요.
응.
그러면 거기서 내가 다 먹는 건 아니고 저도 또 상급에 뇌물 줘야 되니까.
그쵸, 그쵸. 다 먹으면 체하니까요.
예. 제가 한 달에 최고로 많이 받았던 게 한 오백 달러 정도?
그게 그 주 수입원이었네요, 사실. 월급은 사실 얼마 안 되잖아요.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laughs> 북한 돈으로요.
북한 돈으로.
그거 쌀도 못 사잖아요.
쌀, 어, 한 오백, 내가 있을 때 당시에는 한 오백 그램 정도? 예.
아, 오백 그램 살 수 있어요.
아, 사백오십 그램 정도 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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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에서 주는 게 없으니까 사실 공무원들이 예, 뭐 어쩔 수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아니, 그건 뭐, 단기간 무같고 다 똑같아요.
그 다 똑같죠, 다 똑같죠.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사실은 보위부를 가장 욕하려면은 예신국을 욕해야 돼요.
잘 뭐 저희는 보위부하면 다 똑같은 보위부라 생각하니까.
아, 그런, 그렇긴 그러는데, 예신국이라는 것이 이제 그 탈북하려던 사람들 데려다가 이제 조사하고 때리고 하는 게 거기에서 하는 거고, 저희 쪽하고는 전혀 상관없거든요, 사실은.
예, 예, 예. 음,
예신국에는 계요원들이라고 하잖아요.
그 파트가 다르군요.
완전 달라요.
음,
완전. 완전 그 사람들하고 저희하고는 완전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고, 이 예신국 사람들은 또 일반 보위원들하고 잘 섞이질 못해요.
네. 아,
왜냐면 이 사람들이 직업이 때리는 거라서 눈도 그렇고 뭐 이렇게 대화가 안 돼요, 솔직히.
음, 예, 예. 음,
우리처럼 무슨 뭐 정보 이야기라고 했나요? 반탐 이야기라고 했나요? 죄인들 이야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화가 안 돼요. 술자리도 없어요, 저희.
음.
같이. 완전 다릅니다.
아, 아, 다른 오해했군요, 제가. 큰 오해를 했군요.
아니 근데 오해할 만하죠. 근데 왜냐면 그게 보위부 예신국이니까.
네. 그쵸. 다 보위부였으니까. 그리고 사실 보위부의 주 역할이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아까 말씀, 말씀하셨던 뭐, 뭐, 한국, 한국 뭐 드라마랑 뭐 노래 듣는 거 단속하는 거랑 이런 거는 이제 안전부에서 하는 줄 알았죠.
아, 원래 사실은 보위부는 예전에는 이제 정치범만 네, 취급을 했는데 정치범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쵸. 예. 음.
북한에서도. 그렇게 뭐 해방돼가지고 김일성을 반대하던 무슨 종파들이 많긴 하나, 그렇죠.
그렇죠. 이젠 거의 없죠. 예.
파벌 싸움이 끝났잖아요.
예. 예.
그거 이제 숙청하면서 보위부가 정치범으로서의 완전 단기간보다 셌던 적도 있잖아요. 그래서 김정일이가 당에 집권을 하면서 보위부가 너무 세다고 해가지고 원래는 정치 보위부였거든요.
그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정치자를 빼버렸잖아요.
정치보위부였죠, 원래. 아,
예. 그래서 사실은 그때 빼버린 거예요. 어, 이 보위부가 국, 지금 국가보위성.
지금은 국가안전보위부인가요? 보위성.
예.
예전에는 진짜 정치보위부였어요.
예.
국가정치보위부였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국가안전 무슨 정치보위부 이렇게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정치자를 뺏기고 국가안전보위부로 됐다가 뭐 국가안전 또 성으로 지금 김정은 시대에 바뀌었는데, 그 지나면서 정치범들이 적어지고 또 그러다 나니까 보위부에서 제의를 올렸죠.
음,
이런 것이 연관돼가지고 정치범으로 간다라는 이런 맥락을 저거 한 거죠.
네.
그래서 보위부에서 이젠 경제범도 같이 보잖아요.
음, 아, 그래요?
예, 도둑질하는 것도 이제 보위부에서 봅니다.
안전부는 뭐 하나요, 그러면 이제?
같이 보긴 보는데 안전부에서 하는 게 마, 그렇죠.
많이 뺏겼네요, 거의.
많이 뺏겼다는 것보다도 서로 공조?
어.
음, 공조하고 이런 자자부리하는 거는 보안서에 주죠.
근데 그래도 확실히 뭐 이제, 뭐 이제 위치적으로 보면 보위부가 훨씬 안전부보다는 아직까지도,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아무래도 또 하는 게 많기 때문에.
네. 그 막, 혹시 보위부 그 근무하시면서 <clears throat> 좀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나요?
보위부 기억은 뭐 특별히 없는데 제가 간첩을 잡아간 건 아니고 그 사건이 제가 마무리된지는 모르겠어요.
뭐 간첩을 잡았다던가, 들어봤다던가.
그 이천십오 년에 있은 사건인데 그 황해도 청단 제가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해가지고 보위부에 있었는데 오기 전에는 거기서 이제 농촌에서 있은 일인데 탈곡장이라고 아시죠?
네. 네네네.
탈곡장 이제 벼 수확하면은 이제 그 거기는 이제 시멘트로 포장해 놨잖아요.
그렇죠. 네네.
거기다 이제 김정은 똥싸개 돼지라고 써놨던 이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와, 그건 정치범이네요.
예, 그건 낙서 사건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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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완전 정치범이잖아요.
그쵸, 그쵸.
북한에서 말하는 최고 지도자에 대해서 똥싸개 돼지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어, 그쵸, 그쵸. 그건, 그건 미친, 미친 짓이죠.
그거 이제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그 이제 나갔던 적이 있는데 저도 충격받았죠.
아, 진짜로 왜 써 있었어요?
페인트를 써 있는 거예요. 막 근데 그거를 밤에 써놔가지고 솔직히 우리나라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laughs> 금방 찾을 수 있잖아요.
예. 그죠, 그쵸. 모르죠, 북한은 사실 그거를.
그거 제가 올 때까지 이천십육 년에 왔는데 그때까지도 조사하고 있었어요. 그게 학교 때 혹시 필적 저거 하신 적 있나요?
네네네네네.
일 년에 한 번씩 그 계속 써가지고, 예.
예, 그 뭐 학교에서 뭐 하잖아요. 예.
그, 그러면 그 필적을 자기가 다 써낸 것들이 보입에 보관되어 있거든요.
아, 그 지문 찍고 뭐 써내고 하는 게 다 계속
예. 그 필적 조사하려면 그게 필수예요.
아, 수사하려고 그게 모으는 자료였구나.
그래서 있는 거예요. 투수 사건 때문에 사실은. 오른손으로 한 번, 왼손으로 한 번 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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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그 자기가 쓰는 이게 습관적인 게 있대요.
그쵸.
그거를 모든 걸 다 찾아가지고 그것도 필적 감정기가 또 있습니다.
아, 예, 기계가 있어요.
기기가 있어요.
아, 예.
그거 갖다 대고서 이제 스캔시키면서 하는데 안, 안 나오는 거예요. 뭐 발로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제가 올 때까지만 그거 가지고 뭐, 어? 무조건 찾아야 된다고 그 지시까지 내려왔거든요.
그쵸.
무조건 찾아서 저거라. 근데 모르죠? 또 애매한 사람 갖다 또 갖다 열 수 있어요, 북한은.
그쵸. 뭐 이제 위에서 자꾸 하라고 하면 아래에서 어떻게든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 시간대라든지 뭐 해가지고 필적 비슷한 사람 또 몇 시에 어디에 있었나 뭐 또 대충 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얼버무려가지고 아닌 것 같다 그냥 맞게끔 해가지고.
말 그대로 옛날에 안기부에서 그냥 간첩 만든 것처럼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런 제가 왔을 때만 해도 그건 아직 사건이 마무리가 안 됐던 상황인데.
예, 근데 그 북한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큰 사건인 게 그 단순 낙서라고 보기에는 어쨌든 이제 그 신이잖아요, 신. 신에 대한 뭐 이렇게 모든 전 인민이 이제 신을 막 찬양해야 되는데 그중에 작은 씨앗이 어쨌든 생긴 거니까 그게 어떻게 커질지 모르니까
아, 그렇죠. 아니, 북한 체제, 어쨌든 김정은 독재 체제, 김정은이가 아니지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렇게 넘어왔는데, 저도 한국에 와서 생각해보면, 아, 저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겠구나. 자기가 표출을 못해서 그렇지만.
그럴 수 있게 말을 못할 뿐이죠.
왜냐면 북한에서는 내가 그, 이 체제가 싫다고 얘기하면 나 혼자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삼 대를 멸족시키니까.
그쵸.
그게 두려운 거죠. 아, 그래서 내가 무조건 싫어서 이놈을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 아, 나만 죽는 게 아니라 자식도 죽고 또 가족들도 저거 돼 하니까 그게 두려워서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못하는 거죠. 네.
아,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내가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뭐, 우-, 종교단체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그쵸. 엄청 많죠.
네, 뭐 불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네.
근데 믿는 사람들은 다 자기 신념에, 신앙에 따라서 다 믿잖아요.
그렇죠. 네.
선택을 하잖아요.
네.
아, 나는 여기 신앙을 믿고 싶다. 북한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무조건 신앙 하나를 갖다 내세우고 믿으라 하니까 이천삼백만 중에 그 싫다고 하는 사람이 없겠어요, 솔직히.
그쵸.
근데 그걸 자기가 숨기고 사니까 그러는 거지.
음.
그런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나와서 이제 투서를 하는 거죠.